이백팔십팔 번입니다. 자, 주어진 방정식의 해 집합이 n과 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해 집합이라는 건 그냥 해가 n과 오라는 뜻이에요. 즉 x제곱 빼기 사엑스 더하기 m은 영이 해를 구하면 n과 오로 나온다라는 거고요. 오가 이 방정식의 해기 때문에 x자리에 오를 대입하게 되면 자, 이십오 마이너스 이십 더하기 m이 영으로 나와요. 따라서 n은 마이너스 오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m자리에 마이너스 오를 집어넣어서 인수분해하면 x 빼기 오, x 더하기 일은 영이니까 해가 오랑 마이너스 일로 나오게 되죠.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오가 아닌 나머지 해, 그게 n이니까 n은 마이너스 일입니다. 자, 따라서 m은 마이너스 오, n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두 개 값 곱하게 되면 답은 오로 나오게 됩니다.